안녕하십니까. 항상 깨끗한 중고차를 판매하는 클린카의 최영석 팀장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리는 차량은 더 뉴 케이 나인 베스트 셀렉션 원 모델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보통은 신형 케이 나인 차량 가격들이 사천만 원 중후반대에서 많게는 오천만 원대까지 이렇게 차량이 많이 있는데요. 오늘 차량은 가성비의 판매 가격 사천백구십만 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가격이 저렴하다고 해서 사고 이력이 있거나 옵션 빠지는 차량 절대 아닙니다. 네, 사고 없고 옵션 좋습니다. 네, 색상까지 너무나 예쁜 차량이고요. 당연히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신차 보증까지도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네, 부담 없는 가성비의 대형 세단 준비되어 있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넘어가서 스펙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기아 더 뉴 케이 나인 삼 점 팔 베스트 셀렉션 원 모델입니다. 네, 연식은 이천이십일 년 시월 등록 이십이 년형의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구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신차 보증기간이 아직 여유롭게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중고차 고르실 때 성능 상태의 부분 걱정이 많으실 텐데 제가 그렇기 때문에 보증이 남아 있더라도 정식 센터에 입고를 해서 모든 부분 확인을 했습니다. 네, 이상 부분이 없다라고 진단 모두 받아 놓았고요. 제가 소모품 부분까지 모두 교환을 해 놓았기 때문에 컨디션 부분 정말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당연히 사고 이력 없는 만큼 완벽한 성능 상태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옵션까지 가득하고 색상도 너무나 예쁜 디자인까지 가지고 있는 만큼 정말 직접 보시면 너무나 마음에 드실 차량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가성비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가격까지 너무나 착한 차량인데요. 빠르게 외관 상태나 옵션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면부에는 projection 엘이디 헤드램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네, 밝은 엘이디 헤드램프 탑재가 되어 있고 당연히 어댑티브의 기능을 갖고 있기 때문에 하이 빔 보조의 기능까지 모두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네, 라이트 손상이 있거나 하단부 범퍼 그리고 그릴 부분까지 네, 가까이 보시더라도 정말 흠집 하나 없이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는 모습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그릴 중앙 부분에는 드라이브 와이즈 시스템 옵션이 기본 적용이 되는 만큼 오늘 차량은 고속도로 주행 보조 투의 기능으로 업그레이드 되어 있고요. 쓰리디 surround view 모니터나 후측방 모니터, 전후방 추돌 감지까지 옵션사항 모두 내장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외장 색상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작 더 케이 나인부터 항상 인기 많은 deep chroma blue의 외장을 갖고 있습니다. 이렇게 밝은 빛에서는 조금 짙은 청색의 느낌 느끼실 수 있겠고요. 조금 어두운 빛에서는 블랙의 톤까지 느끼실 수 있는 다양한 색상의 매력을 갖고 있습니다. 또한 실내가 크림 베이지 시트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색상 조합이 너무나 예쁜 차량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네, 이제 외장 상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사고 차량으로 말씀드린 만큼 네, 범퍼나 보닛 부분 그리고 프론트 휀더까지 당연히 단차 부분 전혀 보이지가 않습니다. 네, 보닛 쪽에도 상처 부분 없이 외장 관리 상태 너무나 좋은 차량입니다. 네, 이제 휠 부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십구 인치의 휠로 탑재가 되어 있겠고요. 가까이 보시더라도 휠기스 한 군데 없이 정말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습니다. 앞쪽 타이어 tread는 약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기 때문에 타이어 교체 필요 없이 그대로 주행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제 외장 상태 도어 부분과 하단의 사이드 실 확인해 보시도록 하면 네, 이렇게 스크래치 정말 한 군데도 없이 전체적으로 꼼꼼하게 필러, 루프 부분까지 체크 모두 해놓고 상품화 깨끗하게 맞춰 놓았고요. 네, 뒤쪽도 휠 상태 십구 인치 보이시고 네, 가까이 보셨을 때 타이어 tread나 이런 휠 상태 이상 없습니다. 네, tread 뒤쪽도 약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겠습니다. 네, 이제 실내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통 새들 브라운 색상이 많은 더 뉴 케이 나인 차량이지만 오늘 차량 정말 귀한 예쁜 크림 베이지 시트가 되어 있습니다. 네, 밝은 색상이기 때문에 컨디션 걱정이 많으실 텐데요. 네, 가죽 상태 보셨을 때 네, 오염이 없고 옆쪽 오르내리는 부분도 터진 부분 없이 정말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는 모습 느끼실 수 있습니다. 네, 화사한 크림 베이지 시트를 느끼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네, 앞쪽 또한 이렇게 핸들 부분이나 크래쉬 패드 부분도 전혀 이상이 없겠고요. 네, 도어 트림 쪽 보시더라도 이런 버튼 하나하나 그리고 손잡이 부분도 오염 없이 정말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아래쪽에 전동 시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형 케이 나인은 이렇게 운전석에 안마 시트의 기능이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에르고모션 시트로서 시트 포지션도 가지각색으로 다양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 편안하게 안마 시트 기능까지 모두 사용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제 이 열 쪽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후석 부분 도어 트림도 네, 상하단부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사운드 한번 보시게 되면 네, 이런 식으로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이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런 부분도 추가 옵션 사항으로서 더욱더 훌륭한 음질 상태 느끼실 수 있겠고요. 이 열 쪽에는 네, 이렇게 브이아이피 컬렉션 옵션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시트 reclining 시스템, 통풍 시트의 기능까지 모두 가져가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또한 브이아이피석에서는 안마 시트의 기능까지 추가가 되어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제 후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작과 정말 달라진 모습인데요. 트렁크 lid까지 이렇게 리어 램프 들어가 있습니다. 네, 테일 램프 부분도 정말 예쁘게 변경이 되어 있기 때문에 후면 디자인도 너무나 이런 중후한 모습이 띄고 있고, 컨디션 부분 당연히 단차 부분 없이 하단의 디퓨저 부분까지도 관리 상태 너무나 깨끗한 차량입니다.
네, 이제 전동 트렁크 작동을 하면서 안쪽에 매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트렁크 실내 상태에도 이렇게 가까이 보셨을 때 네, 군데군데 손상 없이 정말 깔끔한 관리 상태 그대로 잘 느껴지고 있겠고요. 요즘 정말 걱정하시는 침수 상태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쪽에는 이런 식으로 판금 이력이 있거나 용접 부위 전혀 보이지가 않습니다. 네, 무사고 차량 강조를 해드리고 있고 당연히 저희 클린카에서는 침수 차량 판매하지 않습니다. 네, 매매계약서 작성 시에도 백 퍼센트 무침수 차량 그리고 실주행거리 작성해드리고 있고요. 성능 기록부와 다를 시에는 전액 환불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차량 상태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네, 반대측도 십구 인치 휠 복원 상태 아주 양호합니다. 이런 식으로 반대측 상태도 아주 깨끗하고 네, 브이아이피석 시트 상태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아까 앞서서 말씀드렸던 시트 reclining 시스템, 그리고 중앙에는 안마 시트의 기능까지 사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컨디션과 옵션 부분 간략하게 살펴보셨습니다. 베스트 셀렉션 원에는 거의 없는 옵션 가득하게 추가가 되어 있겠고요. 컨디션까지 너무 좋은 차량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쁜 베이지 시트 원하셨다면 오늘 차량 정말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럼 이어서 실내 들어가서 실내 상태랑 옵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차량 실내 바로 탑승을 했습니다. 네, 너무 예쁜 베이지 시트를 가지고 있고요. 옵션까지 너무나 좋은 차량입니다. 바로 기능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전면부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차량의 속력, 내비게이션 정보 연동이 되어서 전방 주시하시는 화면으로 운행 정보 확인 가능한 옵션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아래쪽 핸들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핸들 좌측 부분에는 미디어 조절 옵션이 되어 있겠고요. 우측 부분은 고속도로 주행 보조 옵션 기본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smart cruise control 그리고 차간거리 제어 기본 되어 있고, 신형 케이 나인에서는 고속도로 주행 보조 투로 기본적으로 업그레이드 되어 있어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운전자 보조 탭에서 주행 편의 옵션 들어가게 되면 네, 이렇게 주행 보조 옵션뿐만 아니라 바로 아래쪽에는 차로 변경 보조의 기능까지 모두 지원이 되고 있고요. 스마트키 보셨을 때에는 네, 이렇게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파킹 어시스트까지 되기 때문에 주차나 주행 보조 옵션 모두 가지고 있겠습니다. 네, 이제 계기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아날로그 형식으로 되어 있지만 supervision cluster 옵션 추가되어 있기 때문에 전자식 계기판 되어 있습니다. 한눈에 알아보기 쉬운 컬러 형태 되어 있고, 네, 이렇게 좌측과 우측으로 각각적으로 확인이 가능한 side view 카메라까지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주행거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차량 구만 삼천이백삼십육 킬로미터 가지고 있습니다. 네, 아직 신차 보증기간이 남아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성능 상태 걱정하실 필요가 없겠지만 제가 직접 기아 센터에 입고해서 특이사항이 없다라는 점 진단 모두 받아 놓았습니다. 네, 중고차 고르시더라도 걱정 없이 차량을 사실 수 있게끔 모든 부분 확인을 해놓고 오늘 차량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당연히 사고 이력까지 없기 때문에 중고차 고르시는데 걱정이 없으실 차량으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네, 중앙 쪽의 디스플레이는 십사 점 삼 인치 이렇게 와이드하게 업그레이드 되어 있는 디스플레이 만나실 수 있습니다. 컨트롤러나 이렇게 풀터치 통해서 조작이 가능하겠고요. 좌측 부분에는 빌트인 캠 옵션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실내 블랙박스 기능까지 기본적으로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녹음 기능이 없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전차주분께서 이렇게 실내 블랙박스까지 추가를 해놓은 모습 살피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제 후진 기어를 넣게 되면 네, surround view 모니터 전후 좌우 그리고 쓰리디 모드로 되기 때문에 네, 직접 터치하셔서 주변 상황까지 손쉽게 인식 가능한 옵션 추가가 되어 있겠고요. 아래쪽에는 네, 풀 오토 공조 기능이나 통풍 열선 시트 모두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네, 이제 아래로 내려가셨을 때에는 필기 인식 형태로 지원이 되고 있는 디아이에스 컨트롤러 업그레이드 되어 있습니다. 네, 또한 전방 카메라나 후방의 전동 커튼, 전방 감지기까지 모두 옵션 적용 기본으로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실내 컨디션까지 너무 깨끗합니다. 네, 핸들 부분부터 대시보드 그리고 동승석의 시트까지 네, 오염이 있거나 가죽의 터짐 없이 너무나 관리 상태가 좋고요. 천정 부분도 네, 당연히 비흡연 차량 말씀드리고 있으면서 깨끗한 관리 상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어서 이 열 쪽에는 브이아이피 컬렉션이 되어 있기 때문에 후석 옵션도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 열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차량 후석 바로 탑승을 했습니다. 네, 기본적인 공간감, 케이 나인 차량은 넓은 후석으로 유명합니다. 네, 시트 포지션 일 열과 이 열 이용하시는데 전혀 불편하지 않은 공간이기 때문에 패밀리 세단으로도 운영하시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겠고요. 컨디션 부분 또한 일 열 보셨듯이 일 열과 마찬가지로 이 열까지 정말 깔끔한 관리 상태입니다. 네, 이렇게 다기능 armrest 부분도 네, 안쪽까지 전혀 이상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이제 제가 앉아있는 쪽 도어 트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상단부 컨디션 그리고 아래쪽에 손잡이 부분까지 네, 가죽이 울거나 해진 부분 전혀 보이지 않듯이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요. 네, 음향 옵션으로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 추가가 되어 있는 점 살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제 다기능 armrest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상단부에는 풀 오토 공조 기능 되어 있기 때문에 후석에서도 개별 공조 사용하실 수 있고요. 기본적으로는 열선 시트만 되어 있었다면 통풍 시트의 옵션까지 모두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또한 가장 중요한 부분으로 이렇게 측면부에는 후석 전동 시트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중간에는 이렇게 안마 시트의 기능 지원이 되고 있고요. Rest mode, front 시트 조절을 통해서 조금 더 넓은 후석으로 자리를 잡으실 수 있기 때문에 업무 보시거나 휴식에도 더욱 편안한 V, 브이아이피 컬렉션까지 모두 가지고 있습니다. 네, 오늘 차량은 이 등급에서 정말 만나기 힘든 옵션들 추가가 되어 있고 사고 이력까지 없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색상까지도 너무 예쁜 차량이기 때문에 너무나 만족하실 차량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더욱더 놀라실 만한 가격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만큼 다음 영상 넘어가서 스펙과 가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차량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차량 기아 더 뉴 케이 나인 삼 점 팔 베스트 셀렉션 원 모델입니다. 연식은 이천이십일 년 시월 등록 이십이 년형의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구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차 보증기간이 많이 남아 있겠는데 제가 입고 후에도 기아 정식센터에 입고를 해서 점검 정비 모두 받아 놓았습니다. 네, 특이사항이 없다라는 점으로 진단 받아 놓았고 엔진오일부터 이런 소모품 교체 모두 해놓은 만큼 컨디션 걱정의 필요가 없습니다. 네, 정비 내역서까지 가지고 있기 때문에 더할 나위 없는 완벽한 컨디션의 오늘 차량 만나보실 수 있겠고요. 당연히 사고 이력 없는 차량입니다. 네, 교환 용접 부위 없고 누유나 누수되는 부분 없이 정말 성능 상태 완벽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중고차로 고르시더라도 이렇게 걱정이 없이 운행할 수 있는 차량으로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또한 추가적으로 이 등급에서 거의 만나보기가 어려운 옵션까지도 추가가 되어 있겠는데요. 슈퍼비전 클러스터 전자식 계기판 되어 있습니다. 이 열에는 브이아이피 컬렉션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시트 reclining 시스템이나 통풍 시트 이용을 해보실 수 있고 음향 옵션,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까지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네, 색상까지 deep chroma blue 그리고 베이지 시트가 되어 있기 때문에 성능이나 옵션, 디자인까지 정말 모두 다 잡은 오늘의 신형 케이 나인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극가성비라고 말씀을 드린 만큼 정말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는 오늘 차량으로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이건 바로 판매 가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차량은 사천백구십만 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보통 사천만 원대 중후반 이렇게 시세가 이루어져 있겠는데 오늘 차량 너무나 저렴하게 사천만 원 초반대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고 해서 사고 이력이 있거나 옵션 부족한 차량 절대 아닙니다. 오늘 차량 스펙 보시게 되면 정말 놀라울 만큼 저렴하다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요. 오늘 차량 살펴보시고 마음에 드시다면 상담 번호 빠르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서 다른 차량들까지 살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끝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깨끗한 중고차 판매하는 클린카의 최영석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